아, 너무 좋아요.
상상만 해도 너무 좋네요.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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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했다.
Clever.
안녕, 클레버티비의 민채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덕질 중인 거 아시나요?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분들과 굿즈들 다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시작해볼까요? Go go!
저는 지금 엑스디너리 히어로즈랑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앨범을 가지고 있고요. 한 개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꿈의 장 앨범입니다. 민주님, 수빈님, 그리고 뭐 스티커 막 이런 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브이알 버전인데요. 그 파란 색깔 있잖아요. 그 버전 가지고 싶었는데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걸 샀고요. 이건 제가 사전 예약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서 짠! 포스터도 받았어요. 제가 붙이려고 했는데 됐다 커가지고 엄두를 못 내고 있어요. 어디다 붙여야 할지 참. 그리고 짜잔! 이거 이번 제일 최근 앨범인데요. 저희 그때 정기공연할 때 팬분께서 선물을 주셨어요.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짜잔! 너무 예쁘죠? 그리고 모아봉이 없어서 만들었어요. <laughs> 좀 허접하긴 하지만 이렇게 흔들 수 있고요. 불빛은 안 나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엑스디너리 히어로즈고요. 지금 앨범이 세 개가 있는데요. 두 개는 똑같은 거고 한 개는 다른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제 곧 앨범이 또 나와서 사전 예약을 해놨습니다. 예쁘죠? 콘서트에 제가 기회가 돼서 갔다 왔거든요. 한번 마콘 때 갔다 왔어요. 심지어 너무 잘생기고 노래도 너무 잘 부르고 악기도 정말 잘 다루고 입덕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왠지 방 소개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제 방이 온통 다 굿즈들로 꽉 차 있거든요.
짜라라라딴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 분들은 바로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분들입니다. 아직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는 화장대 위에 있는 사진들인데요. 이분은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의 가온님입니다. 이거는 다 제가 앨범을 스크랩한 거거든요. 앨범을 찢어가지고 붙여봤습니다.
이제 대망의 제가 가장 좋아하는 굿즈존인데요.
짜잔! 제가 가지고 있는 앨범들이 여기에 있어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분들 앨범이 이렇게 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굿즈 중 하나인 바로 모아봉인데요. 짠! 너무 영롱하고 예쁘지 않나요? 제가 나중에 언젠가 콘서트에서 이 응원봉을 흔드는 날이 올 수 있겠죠?
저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분들이랑 뉴진스 분들이랑 그리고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분들을 덕질하고 있습니다. 뭔가 저는 앨범을 이렇게 사기보다는 포토카드를 사거나 아니면 영상들 위주로 이렇게 덕질을 하고 있어요. 먼저 뉴진스 분들의 시즌 그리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큰 거는 정말 처음 사봐요. 스티커들이 들어있고 지금 제가 열심히 쓰고 있는 다이어리, 제가 포토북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 하니님의 사진이 마음에 듭니다. 다음으로는 예쁜 포스터들이 들어있습니다. 얼굴이 다 조각처럼 정말 큰 달력도 있어요. 짜라란! 다음으로는 짠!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분들은 인생 처음으로 덕질을 해본 분들이에요. 이렇게 수빈님과 태연님 진짜 너무 얼굴이 너무 너무 작으세요. <laughs> 귀여워. 어떻게 이런 이렇게 귀여운 생명체가 존재할까? 다음으로는 짜란! 여기에 두 분의 사인이 들어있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마지막으로 짜란! 빌런즈가 billion이 될 때까지 함께하자. 뒤에는 보이시나요? 응원법이 써져 있어요. 저는 이 응원법을 이제 거의 다 외운 것 같아요. 이제 중간고사 기간이잖아요. 덕질 덕분에 더 웃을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짜잔! 이 엄청 크고 두껍고 저의 얼굴만한 바인더의 정체는 몇 년 동안 모은 트와이스 분들의 포토카드가 전부 다 들어있어요.
진짜 예쁘죠? 근데 끊이질 않아요. 앞뒤로 전부 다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이번엔 제가 또 좋아하는 세븐틴 분들의 포토카드가 들어가 있는데요. 짜라짜라짠! 이번엔 엄청 작아졌죠?
세븐틴 전 멤버들이 아니라 몇 명만 있는 <laughs> 그런 포토카드들이 있습니다. 제가 다 아끼는 포토카드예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거는 짠! 이곳에는 여러 가지 아이돌 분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에스파 분들의 포토카드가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아이브 분들의 포토카드가 있어요. 여기는 스테이시, 그다음에 케플러 분들이고요. 여기는 조유리님, 르세라핌, 레드벨벳, 클라씨, 아이즈원.
두 개의 collectbook이 또 있는데요. 저도 맨날 볼 때마다 놀라워요. 내가 언제 그렇게 많은 포카드를 모았지? 이러면서. 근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앨범이 남았잖아요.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모두 다 트와이스 분들의 앨범이고, 여기부터는 또 세븐틴 분들과 다른 아이돌 분의 앨범이 있습니다. 제가 비록 콘서트는 아직 못 갔지만 응원봉 하나쯤은 있어줘야 되잖아요. <laughs> 그래서 트와이스 분들의 응원봉인 캔디봉이 저한테도 있습니다.
먼저 제가 덕질하고 있는 아이돌 분들은요, 짜잔! 바로 엔시티 드림 분들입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먼저 저의 최애는요, 바로 제노님과 해찬님을 가장 좋아합니다. 두 분 중에서 최애를 가를 수가 없어가지고 진짜 상상만 해도 너무 좋네요. 짜잔! 이게 그 겨울 시즌으로 나온 그건데 안에는 엔시티 드림 분들의 사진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그 Glitch Mode로 나온 앨범인데 버퍼링이라는 곡의 앨범이에요. 이게 되게 이쁜 시즌으로 나와가지고 진짜 마음에 듭니다. 짜잔! 제가 엔시티 드림 노래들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비트박스 앨범인데 지금까지 소개했던 앨범들 중에서 이게 제일 이쁘게 나온 앨범인 것 같아요. 아, 잘생겼다. 그 다음은 그나마 제일 최근에 나온 캔디. 아, 여기 아까 뒤에 있었던 이 캔디 포스터도 이거 살 때 같이 구매한 포스터입니다. 짜잔! 이거는 맛 앨범인데 이게 마지막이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온 앨범입니다. 짜잔! 여섯 명의 멤버들이 모두 다 써주신 손편지예요. 직접 쓴 건 아니더라도 다 손글씨로 하나하나 다 인쇄되어 있는 그런 종이입니다. 이거 제가 다 하나하나 읽어봤거든요. 너무 감동입니다.
제가 지금 덕질하고 있는 아이돌은 바로 세븐틴 선배님들입니다. 진짜로 하나같이 막 추는 노래 너무 다 잘하시고 다 잘생기셨고 그러는데 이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요, 한가래 앨범입니다. 제 최애입니다. 원우 선배님이 제 최애이시고 다른 분들은 앨범 갖고 스크랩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전 그걸 못하겠더라고요. 최근에 나온 앨범 두 개가 있는데요. 월드랑 Hot. 이걸 이제 핸드폰에 연결을 하면 여기에서 노래를 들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렇게 한 번 한 번 개인 컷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짜자잔! 응원봉입니다. 세븐틴. 버전 쓰리가 나왔긴 했는데 저는 버전 투가 더 이쁜 것 같아서 버전 투를 샀고요. 이거는 언오드라는 거고요. 이제 여기에는 개인 포토집이 따로 들어가 있는데 저는 디노가 나왔습니다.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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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이제 대망이 제일 큰데요, 이게. 이거는 이제 세븐틴 이천이십삼 버전 시계입니다. 운세 봐주는 카드라고 그래야 되나? 그게 이렇게 세븐틴 멤버들로 하나씩 이렇게 있어요. 레전드죠. 혹시 저와 똑같은 캐럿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덕질하시는 아이돌들은 누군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클레버 멤버가 되는 방법이나 아카데미 등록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클레버티비를 검색해 주세요.
Do you like you girl? 말해봐, 지금 말해봐. 그래 마음에 담은 그 말을. 처음이 어려울 뿐 한번 내뱉으면 내 생각이 붙어있지 몰라. 꺼내봐, 지금 꺼내봐. 빨리 기다려주고 있는 거잖아. Ready get set go 달려가. 자기 두드리기 like you got it. 아, 있잖아 나.